안녕하세요, 아우라입니다. 오늘은 정치와 유머를 한 스푼 섞어 여러분께 전달해 보겠습니다. 북미 평온한 나라 캐나다에서 들려오는 뜨거운 뉴스, 트루도 총리의 위기를 들고 왔습니다. 한때는 록스타 총리를 불리던 쥐싱탱 트루도, 이제는 캐나다의 주지사라는 조롱을 받고 있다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지금부터 아주 가볍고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캐나다 역사상 두 번째로 젊은 총리, 네, 캐나다의 거물 정치인 중 한 명이었던 피에르 트루도 전 총리의 장남이기도 합니다. 젊은 나이와 진보적인 정치 성향 때문인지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재임 시절에는요, 캐나다의 오바마라는 별칭을 불리기도 했습니다. 딱 봐도 장신인데요. 키가 188cm라고 알려져 있고요. 평소 복싱을 비롯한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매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 가운데서는 드물게 몸에 문신이 있는 정치인입니다. 다만 패션으로 한 문신은 아니고요. 1976년에 아버지가 총리로 있던 시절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네, 여기죠. 원주민 중 한 분인 하이다족을 방문했을 때요. 그곳의 한 할머니로부터 입양 의식을 치르고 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다는 뜻으로 새긴 것이라고 합니다. 네, 10년 전 쥐싱탱 트루트는요, 마치 정치판의 비틀즈 같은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잘생긴 얼굴, 유창한 연설, 그리고 친환경 정책까지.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고요? 연이은 보궐선거 패배에 자유당 내부 갈등까지, 한마디로 트루토호가 빙상에 부딪힌 타이타닉처럼 침몰 중입니다. 네, 트루토의 입장은 아마 이럴 겁니다. 모두가 나를 떠난다 해도 나는 나를 떠나지 않겠다. 그런데요, 가까웠던 프리랜드 장관마저 떠나버렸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가, 네, 여러분 잘 아시죠? 캐나다를 51번째 주라고 불렀다는데, 이건 좀 뼈아픈 조롱 아닌가 싶습니다. 트럼프가 트루도를 위대한 캐나다 주지사님이라고 부른 이유, 단순히 놀리는 걸까요? 아니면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약점을 잡았던 기억 때문일까요? 트럼프 특유의 과장된 표현 뒤에는요, 숨겨진 정치적 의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하지만 트루도는 그저 웃어넘길 시간이 없습니다. 캐나다의 정치적 지형은 현재 눈폭풍 경보 수준이니까요. 그리고 신민주당 대표 자그미트 싱이 정부 불신임안을 준비하면서 자유당을 떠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 친화 정책. 싱 대표는 분명 이렇게 외쳐갑니다. 우리 정치는 사람을 위한 존재해야지 대기업을 위한 존재하면 안 된다고요. 그런데요, 싱 대표도 쉽지 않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캐나다 국민들이 그에게 얼마나 힘을 실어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결국 트뤼도 사퇴하게 될까요? 아니면 마지막 반전을 보여줄까요? 2024년 초 불신임 투표와 조기 총선은 캐나다 정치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재집권 가능성까지 겹치면서 국제정치 판도 역시 요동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계속 록스타로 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캐나다판 정치 리얼리티 쇼의 주인공으로 전락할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